안녕하세요. Financial Aid Korea의 조나단입니다. 트럼프 정부 이 기가 출범하면서 최근 모든 연방보조금과 대출 지원을 일시적으로 중단하겠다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정책인 디이아이 정책과 그린 뉴딜과 같은 프로그램에 대한 자금 지원 정책을 재평가하려는 목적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연방정부의 지원금에 많이 의존하고 있는 학교 및 대학생을 둔 가정의 경우 상당히 불안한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현 행정부의 결정에 대해 여러 법적 공방과 정치적 논쟁이 예상되는 가운데 일단 학자금 재정보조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정부 이 기의 예상 정책 변화 중 교육과 관련해서 예상되는 것은 연방정부의 교육 지원을 축소하려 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트럼프는 일 기 때부터 교육부 폐지나 역할 축소를 공언해 있었고요. 전통적인 대학 교육보다는 직업교육이나 기술 훈련을 더 강조하는 입장을 밝혀왔기 때문에 그 정책적 기조를 다시 재개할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되면 결국 연방정부 차원의 학자금 재정보조 프로그램을 축소하고 대신 민간업체를 통한 대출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전환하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오바마 대통령 이전에 과거 민간 주도의 학자금 대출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만약 그런 변화가 실제로 진행이 된다면 연방정부의 재정 지원에 크게 의존하는 많은 주립대학들과 로우인컴 가정에게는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립대학의 연구 프로그램 및 프로젝트는 상당 부분이 연방 자금을 통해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와 같은 연구 프로그램 및 프로젝트가 줄어들거나 중단이 되면 연구원들과 대학원생들이 일단 자리를 잃게 될 것이고요. 학교는 일부 교육 서비스 및 지원 프로그램을 결국 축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학생과 부모님의 학비 부담이 증가하게 되므로 등록을 포기하는 학생도 늘어나 주립대학의 등록률이 감소할 가능성도 매우 커 보입니다. 사립대학들의 경우 주립대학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학교의 재정 상태가 좋지만 사립대학들도 연방자금을 통한 학자금 재정보조 및 연구 프로그램과 프로젝트의 자금을 보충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대학 자체의 재정적 부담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정적 여건이 매우 좋은 상위권 사립대학의 경우 그나마 그 영향이 적을 수 있다고 해도 대부분의 사립대학들은 결국 학비 인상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이는 학생과 부모님의 학비 부담 증가와 등록 포기 가능성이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자녀의 교육비 부담을 위해서 많은 가정이 트럼프 정부에서 주도하는 민영화된 대출 프로그램에 크게 의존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그럼 이런 변화가 예상되는 가운데 학생과 부모님들께서 재정보조를 잘 받기 위해서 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일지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부 차원의 재정보조 지원금이 줄어들면 주립대학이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 것이므로 주립대학을 보내는 학비가 오히려 사립대학에서 재정보조를 받아서 보내는 학비와 큰 차이가 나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주립대학보다는 재정보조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사립대학으로 자녀의 진학을 고려하는 것이 자녀가 받을 교육의 질적인 부분과 함께 재정적으로 더 유리할 수 있으므로 진학할 학교 리스트를 준비할 때 본인 가정의 재정 상태에서 재정보조를 잘 받을 수 있는 학교가 어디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원서를 넣는 것이 더더욱 중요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하는 것으로 각 가정의 재정 상태를 미리 점검해서 자녀가 대학을 가는 해 기준 이 년 전 세금 보고를 최대한 잘 해놓는 것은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하는 것으로 이에 대해서는 제가 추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만, 연방정부의 재정보조가 줄어들어 학교의 학비가 더 인상이 될 것을 감안한다면 학비와 생활비를 포함한 장기적인 재정계획을 각 가정에서 미리미리 준비해 놓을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연방정부의 재정보조 정책이 민영화되어 민간업체를 통한 대출 프로그램을 이용해야 할 경우 연방정부의 대출 프로그램과 같이 모두에게 낮은 이자율로 제공되지는 않을 것이므로 사전에 대출 기간이 길고 이자율이 낮고 상환 유예 기간이 긴 업체를 미리 비교 확인해서 학자금 상환 계획까지 잘 세워 진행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기에 앞으로 변화될 정부의 학자금 재정보조 정책에 따른 FAFSA의 변화 및 원서를 넣고자 하는 학교의 재정보조 정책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이에 대한 최신 정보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저희 Financial Aid Korea는 이미 이십여 년의 기간 동안 학자금 재정보조를 전문으로 서비스를 해오고 있기 때문에 오바마 대통령 이전에 민간 주도의 학자금 대출 시스템에 대해서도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 이 기를 통한 학자금 재정보조의 변화가 있더라도 저희 서비스를 받으시는 가정의 경우 지금과 같이 각 가정의 재정 상태 분석과 학교별 재정보조 정책 변화에 따른 admission과 financial aid 자료를 분석해서 각 가정에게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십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전세계 한인 가정의 자녀들이 학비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학업을 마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저희 Financial Aid Korea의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 언제든지 아래 공지된 저희 상담 신청 방법을 활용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